안녕하세요. DigiClau의 주인장 인장입니다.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AI 기술 하나를 소개합니다. X-Portrait 투입니다. 화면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얼굴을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 이 도구는 얼굴 애니메이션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겁니다. 특히 독립적인 창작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X-Portrait 투는 아직 출시는 되지 않았고요. 현재 개발 중인 혁신적인 도구이고 정적인 이미지를 생동감 있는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줍니다. 이 도구의 가장 큰 특징은 감정 표현이 매우 세밀하고 자연스럽다는 점인데요. 현재 X-Portrait 투의 웹사이트에서는 다양한 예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나와 있는 몇 가지 예를 보겠습니다.
No, it's not. It isn't fair.
Has it ever occurred to you that I have agreed to look after the Overlook Hotel until May the first? Does it matter to you at all?
I got a life too. I gave eighteen years of my life to stand in the same spot as you. You're not the only one who's got wants and needs, but I held on to your toy. I took all my feelings, my wants and needs and dreams.
보시는 것처럼 표정과 움직임이 기존 AI 도구에서는 볼 수 없던 디테일과 현실감을 제공합니다. 얼굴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AI 기반 이미지 생성 기술에서 항상 도전 과제였는데요. X-Portrait 투는 실제 얼굴 추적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미지 속 인물의 생명을 불어넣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줍니다. 눈의 움직임이나 입 모양, 그리고 심지어 표정의 미세한 변화까지 모두 정확하게 구현됩니다. 이를 통해서 얼굴 애니메이션의 정밀도와 몰입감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을 겁니다. X-Portrait 투는 많은 창작의 기회를 제공할 것 같습니다. 우선 가상 캐릭터 제작에 사용할 것 같은데요. 자신의 디지털 캐릭터를 만들어서 더욱 몰입감 있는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영화와 애니메이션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독립적인 단편 영화나 애니메이션 프로젝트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 같고요. 특히 아트를 실험해 볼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스타일과 감정 표현을 조합한 독창적인 비주얼을 창작할 수 있을 겁니다. 혹시 어떤 분들은 이런 AI 기술이 계속 나오다 보면 이제 에이아이가 많은 창작자들의 일자리를 빼앗는 게 아닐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. 제 개인 생각으로는 이런 AI 기술이 창작자를 대체한다기보다는 창작자와 협력해서 더 많은 가능성을 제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X-Portrait 투는 이를 잘 보여주는 사례인데요. 독립적인 창작자들 그리고 개인 창작자들이 적은 자원으로도 더욱 창의적이고 완성도 높은 프로젝트를 제작할 수 있도록 도울 것 같습니다.
이 도구의 잠재력을 생각해보면 정말 흥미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데요. 예를 들어서 가상 유튜버들에게 유용할 것 같습니다. 이 도구가 출시되고 개인 컴퓨터에서 사용하게 되면 저도 이 X-Portrait 이를 사용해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한 개인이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로 단편 영화를 제작하는 것도 가능할 겁니다. 이 도구를 통해서 다양한 스타일의 애니메이션과 캐릭터를 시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X-Portrait 이는 앞으로 창작의 경계를 넓혀줄 강력한 도구가 될 겁니다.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